예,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조현병 와서 그런 게 아니라 설날부터 이런 얘기하기 싫은데 모르겠습니다. 저도 애초에 이러시는 게 지금 도통 이해가 안 돼가지고. 뭐 다른 거는 다른 거는 뭐 너가 저격을 해서 문제가 됐다 이런 건 알아요. 어차피 그 욕한 것도 뭐 잘못이니까. 근데 관심이 없다기보다는 뭐 어떻게 해서라도 뭐 끄집어내려고 그러시는데 뭐 저희가 뭐 부계정 써가지고 에이 오늘은 써야 되겠다, 오늘은 한 명을 나락급을 보내야겠다 이런 건 아니어가지고 저도 어, 이 하면서 갑자기 뭐 욕망의 항아리 마냥 갑자기 그러진 않아가지고 내가 오늘부터 내가 한 사람을 나락을 보내겠습니다, 욕망의 항아리처럼 이러진 않아가지고. 안 그러면 야망의 항아리가 돼버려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저도. 그래가지고 제가 이분한테 말을 걸어봤어요. 네, 말을 걸어봤는데 나 그래가지고 대답이 없어가지고 그 날짜를 봤거든요. 그 생성 날짜를. 네, 생성 날짜를 봤는데 그 뭐 모르겠네요. 아, 문법도 비슷하고 아니 모르겠어요 저도. 왜 이러시는지 이 사람이. 다시 처 얘기 이야기하지만 지금 뭐 저격할 마음도 없고 그럽니다 지금. 머리만 아플 뿐이지 씨발. 네, 지금 뭐 아이디인가 서버인가 거기에서 뭐 제가 저격하겠습니다 해버리면 다 이제 하지 말라고 만류하기 때문에 에이, 그거 서로 피곤하게 하지 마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더 큰일 일으키지 마시고 제발.
아니면 본인 계정 아니면 말고요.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기어 들어오는 애들이 예전에 많았거든요. 뭐 봇이라든지 이런 애들도 들어오고 부계정이라든지. 어, 뭐 한 부계정 사용자는 뭐 사과를 받았긴 했는데 뭐 더 이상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. 일단 그 뭐냐 뭐 길게는 얘기 안 할게요. 저격할 마음은 없다. 하지만 지금 행동은 내가 의아한다. 일단 이렇게 정리할게요. 한다고 정리를 가정해보면 일단은 뭐 차근차근 이야기해드릴 텐데 이거 가지고 막 소재를 쓰지 마시고 지금 제가 뭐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. 아마 어, 뭐 한두 번이 아니어서 봇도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교보신가 그런 애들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해할 만합니다 지금. 어, 아 끝내겠습니다.